해외에 계시는 북조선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한국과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육 년 남조선으로 망명한 태영호입니다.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저도 볼 수 있고 해외에 계시는 북조선 동포 여러분들도 볼 수 있는 노동신문을 놓고 거기서 나오는 기사들에 대한 제 개인의 의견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신문을 통해서 북조선을 한번 좀 바로 세워보려는 것이 제 개인 생각입니다. 예, 월요일마다 제가 노동신문을 통해서 북조선을 바로 세우는 이런 동영상을 내보내고 있는데, 이 동영상은 해외에 나와 계시는 북조선 동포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특별방송이어서 제가 한국 분들이 표현하는 것처럼 북한이라고 하지 않고 북한 사람들이 듣기 편리하게 북조선이라고 하는 점도 한국에 계시는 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노동신문 기사들과 이에 대한 북조선 당국의 대응, 그리고 북조선의 방역 실태와 개선 방안을 좀 논해보자고 합니다. 예, 여러분, 최근 이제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에 따르면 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중국 전계 삼십일 개 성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누적 환자는 칠천칠백십일 명에 달하고 사망자는 백칠십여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중국뿐 아니라 많은 나라들에서도 감염자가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에 대해서 북조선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여기에서 주목해 봐야 될 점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중국 우한 지역에서 처음으로 발견됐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북조선은 조용히 있다가 일월 말이 되어서야 그 존재를 시급히 언론을 통해서 북조선 주민들에게 알립니다. 다시 말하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존재를 일월 이십사일부 노동신문이 처음으로 보도하였습니다. 이십사일부 신문은 중국 우한시를 비롯해서 예, 중국을 방문했던 삼십 대 미국인과 일본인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 폐렴에 걸렸다라고 처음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읽어보면서 여기서 문제는 신종 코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다수 감염자가 지금 중국인에, 이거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노동신문이 이야기하지 않고 그저 미국인과 일본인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아마 이 북조선이 중국을 자극하지 않으려고 처음 보도 때는 이 중국이란 말을 이제 꺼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중국 자체도 크게 떠들고 있는데, 아, 이런 자그마한 문제를 가지고 중국이 기분 날까봐, 나빠할까봐 중국에서 발생한 감염자 이런 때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북조선이 제일 미워하는 미국과 일본에서 감염자가 발생한 것처럼 보도한 이런 보도 방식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런데 더 재미난 일이 있습니다. 하루 지나 일월 이십오일부 예, 북선 노동신문과 북선 언론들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대대적으로 그것도 아주 그 심각성을 크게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보건부문에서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한 사업을 인민의 생명과 관련된 중차대한 문제로 여기고 감시체계와 격리체계를 엄밀히 세워놓고 소독사업을 철저히 규정대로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방역부문에서는 지상과 해상, 공중을 비롯해서 비루스가 침습할 수 있는 모든 공간을 빈틈없이 차단해야 합니다. 모두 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위험성, 그 전파의 심각성에 대해서 잘 알고 그것을 철저히 막기 위한 사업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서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문제는 나라의 존망 문제와 관련한 정치적 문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왜 이십사일까지만 해도 아주 조용히 보도하던 북한이 하루 만에 이렇게 입장이 바뀌었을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조선에서는 모든 정책의 출발점이 김씨 일가의 만수무강과 안녕을 보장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방역이 취약한 북조선에서 신종 바이러스가 들어와 제대로 방역사업을 못하면 김정은 원수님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문제가 선 것 같습니다. 이와 동시에 중국은 물론 세계적으로 신종 바이러스가 퍼지는 것을 보고 북조선도 이야, 이거 잘못 대응했다가는 지난해 유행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처럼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이런 걱정이 생긴 것 같습니다. 지금 북조선 노동신문을 보면 매일 모든 당 조직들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전파를 막기 위한 사업을 국가의 전망과 관련한 중대한 정치적인 문제로 여기고 이걸 막기 위한 정치 사업을 강화하라 라고 떠들고 있습니다.
지금 북조선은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조중 국경 지역을 봉쇄하고 북조선에 공식 등록된 외국 대사관이나 국제기구 직원 등 모든 외국인이 중국에서 북조선으로 입국하거나 러시아를 입국할 경우에는 일 개월간 특별지정시설에 격리돼서 치료 관찰을 받게 하는 아주 강력한 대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해 북조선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방역에 실패하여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 웬만해서는 국제기구에 북조선이 지원을 달라고 요청하지 않는데 지난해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에는 세계 동물보건기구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외국 언론들의 보도에 의하면 평안북도에서 수많은 돼지가 죽어서 농민들이 정말 큰 피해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북조선의 방역에 이렇게 취약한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기본은, 기본은 극심한 경제난으로 수의 방역 시스템이 무너진 데다가 자력갱생을 내세우면서 가정이나 학교, 탁아소, 기업소 등에서 개인 부업으로 축산을 장려하는 정책을 실시한 것과도 관련됩니다. 이렇게 개인 부업 격리는 방역 체계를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농촌 지역의 농가들은 물론 도시에 있는 아파트에서도 화장실에서 돼지를 키우거나 베란다에서 닭과 오리를 치는 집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주민들로서는 배급을 주지 않으니 베란다나 화장실에서까지 가축을 키워 시장에 내다 팔아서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고, 또 당국으로서는 배급을 못 주니 그것을 금지시킬 수 없는 실정입니다. 여기에 더 문제는 북조선이 강조하고 있는 고리형 순환생산 체계, 이것도 역시 전염병 감염 위험성을 대폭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고리형 순환생산 체계란 쉽게 이야기하면 가축의 배설물을 밭에 뿌리고 농산물 생산을 늘리며 이렇게 얻어진 농부산물을 다시 가축 먹이로 사용하는 이런 순환 고리형 체계에 있는데, 이런 경우 하나의 개체만 감염돼도 집단적으로 전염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조선은 아직까지 재난을 관리하는 데서 비효율성과 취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재난을 총괄하는 기구가 비상설기구로 존재합니다.
그렇다나니 방역에 필요한 기초적인 장비나 시설이 매우 부족하고 이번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서도 지어 마스크도 없어서 주민들에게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고 기침하세요 라고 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뭐 소독차 같은 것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저는 북조선에 있으면서 소독차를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남북이 공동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보건이나 방역에 있어서는 사실 한반도는 하나의 권역에 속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류 인플루엔자를 퍼뜨릴 수 있는 철새나 말라리아를 품은 모기들은 언제든지 태백산맥을 통해서 혹은 휴전선 디엠제드를 통해서 남과 북을 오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전염병 문제를 남북이 경계를 긋고 따로따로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북조선은 자존심을 세우지 말고 방역에 필요한 기초적인 장비나 설비를 지원해달라고 국제적으로 요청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이번에 남과 북이 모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외에 계시는 북조선 동포 여러분들도 외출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귀가 후에는 꼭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으십시오. 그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늘 건강에 유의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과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